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입니다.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1155회 645 lottotV입니다. 오늘 화요일이고요. 3장 구매했습니다. 집 앞에 있는 판매소에서 구매를 했어요. 유심히 잘 봐주시고요. 이거 지난주 모의 추첨이죠. 지난주 모의 추첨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38, 39 나왔고 19 나왔고 26, 4번, 30번, 43번 나왔는데 4번은 본 추첨에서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38번도 본 추첨에서 나왔네요. 그리고 26번도 본 추첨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기가 조금 힘든데 <laughs> 이렇게 나왔네요. 세 개가 모의 추첨에서 당번 추첨까지 해가지고 세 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찍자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 일요일 날에도 말했는데, 간만에 중심수 7번을 정해놓고 가는데, 그냥 이거 이제 분석이 조금 여러 방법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의 분석이고, 제가 기본으로 보는 회귀법 분석이다 보니까, 7번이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높아 보입니다. 잘 확인해 주시고요. 7번 한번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12번 이수 기준으로 할 때 12번을 같이 썼어요. 12번하고 7번이겠죠.
올해 1월달 달력수 중에서 7번, 10번, 28번인데 이것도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10번 같은 경우에는 안 가지만 하나 있고, 28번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정도 되죠. 두 개 정도 되는데 오늘은 이제 7번하고 12번입니다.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뭐 지지난주나 지지난주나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가 많이 나올 것 같다, 뭐 여기에서 나올 것 같다, 뭐 이렇게 여기를 조금 여기에서 한두 개 나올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이번 주는 이런 건 없고요. 오늘 구매했구나. 여기 이제 가야죠. 여기는 이제 가야 합니다. 이제 회귀법에서 잡히든 잡히지 않든 지간에 여기 가야죠. 여기 어떻게 아다리가 잘 맞아가지고 좋게 나오길 원하는데, 이번 주 안 나오면 다음 주도 무조건 가야 합니다. 이제 회귀법이 나오든 나오지 않든지 간에 갈 겁니다. 뭐 다른 연계 숫자에서 뭐 잡히든 잡히지 않든지 간에 이쪽 라인은 갈 수밖에 없어요. 40번하고 41, 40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40번입니다. 40번. 오늘 같은 경우에는 40번. 이렇게 갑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자, 첫 번째입니다. 자, 12번하고 40번이죠. 12번하고 40번이고 73장이에요. 73장. 집 앞 판매소가 아니라 집 앞 앞에 있는 <laughs> 앞에 한 번 더 앞에 있는 판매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집 앞 판매소. 12번하고 40번이에요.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 자, 한번 볼까요? 4번 2개 있고, 자, 6번 2개 있고, 그 다음에 5번, 8번, 10번, 자, 13번 있고, 15번이 3개나 있네요. 15번 3개 있고, 그 다음에 24번 또 2개 있고, <laughs> 아, 집 앞에 있는 판매소라서 그런가 2개짜리가 많이 있네요. 그 다음에 18번, 19번, 그 다음에 29번 있고요. 그 다음에 27번 있고, 34번, 43번. 자, 12번하고 40번입니다. 40번은 제가 말했죠. 15분간 마지막에서 두 번째. 40번, 41번, 42번 사이인데, 제가 선택한 숫자는 40번이죠. 40번. 제가 선택한 숫자는 40번. 자, 12번하고 40번입니다. 관계는 한 번인가? 카운터가 하나인가 될 거예요. 0인가 하나던가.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6번 2개, 4번 2개, 15번 3개, 12, 24번 2개, 29번 2개. 자, 확인하셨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영구수네요. 영구수. 영구수로 봤을 때는 30번이 <laughs> 나올 것 같은데, 앞서 말한 것처럼 15분간 그것도 있고, 회귀법에 잡히긴 잡혀요. 뭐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뭐 회귀법에 안 잡혔으면은 30번도 갈 수도 있는데 그냥 40번으로 갔어요. 30번, 40번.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 자, 10번 있고 0코스죠. 2번, 3번, 9번, 5번, 28번, 9번. 자, 9번 2개. 15, 16, 18, 25, 28, 33, 35, 39, 32, 38, 42, 41, 45. 자, 이렇게 되네요. 여기는 두 개가 9번밖에 없네요. 9번밖에.
30번하고 40번입니다. 아마 몇 주 전에도 이렇게 갔죠. 그리고 지난주에도 간 것 같기도 하고, 지지난주에는 확실히 간 것 같고, 30번하고 40번입니다. 아마 30번 때 쭉 많이 나왔을 때 그때죠. 30번, 31번. <laughs> 나는 이제 33번 갔는데 32번 나오고, 33번 나오고, 34번 갔는데 35번 나오고, 36번 나오고, 38번 갔는데 37번 나오고. <laughs> 이때죠. 자, 랜덤 숫자 잘 한번 확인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7번하고 12번. 7번하고 12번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나시고요. 7번하고 12번. 랜덤 숫자 볼게요. 1번, 2번, 3번, 5번, 8번, 20번, 13번, 24번, 25번, 34번, 38번, 28번, 15번, 29번, 35번, 23번, 30번, 44번, 40번. 자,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요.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여기 30번, 40번 여기 있네요. 30번, 40번. 10번은 없고, 여기 20번 있고. 오늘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오늘이 윤씨 체포하기에 좋은 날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윤씨 체포하기 좋은 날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내일 체포할 것 같아요. 뭐 내일도 나쁘지 않은데 빨리빨리 체포하면 좋으니까, 제가 볼 때는 오늘이 좀 제일 괜찮은 날짜인 줄 알았는데, 국수본에서는 내일 체포할 것 같아요. 나는 오늘 할 줄 알았는데 날짜도 괜찮고 해가지고.
빨리 이게 얘를 잡아 쳐 넣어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대한민국이 살아요. 진짜 한 놈 때문에, 한 놈 때문에 나라가 망가졌죠. 한 놈 때문에 나라가 망가졌습니다. 빨리 고치려면 망가뜨린 놈을 작업장에서 빼놔야 합니다. 말짓하는 놈들이 있죠. 일하다 보면은 돈도 안 되고 <laughs> 세상에 그런 놈들이 있긴 있는데 이런 중요한 자리에 이런 놈들이 있었다는 게 진짜 대한민국으로서는 불행한 일이었습니다. 불행한 일. <laughs> 해외 순방, 술, 골프. <laughs> 해외 순방, 술, 골프. <laughs> 자, 우리 멤버십 회원이 아니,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일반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것도 오늘 화요일이지만 유심히 잘 봐주시고요. 제가 말했잖아요. 개인적으로 오늘 윤씨 체포하기 좋은 날이거든요. 근데 국수본에서는 아무래도 내일 체포할 것 같아요. 내일도 나쁘진 않지만 오늘도 좋은 날이거든요. 이거 염두에 두시고 번호 한번 오늘 화요일이지만 유심히 한번 잘 봐주세요. <laughs> 해외 순방, 그 다음에 술, 그 다음에 골프. 얘는 출근도 그냥 진짜 일반 회사원이 이렇게 근무를 하면 <laughs> 완전히 그냥 오후 4시에 출근하고 <laughs> 아유 진짜 일반 회사원 같았으면 잘랐죠. 도움도 안 되는 거. 회사에서 피해 보상 하지 않은 게 피해 보상 할 만도 하는데 잘린 건 기본이고 피해 보상까지 받아내겠죠. 회사라면, 일반 회사라면. 그리고 마지막 발악을 했는지 진짜 댓글 부대까지 수면 위로 올라왔죠. 댓글 부대까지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정신을 못 차린다는 거죠. 정신을 못 차린 것 같고, 수면 위로 올라오면 그거 당연히 이제 수사 받을 여죄도 한번 또 살펴봐야 하고, 수사도 분명히 할 건데, 댓글 부대가 올라왔어요. 수면 위로. 그만큼 절박하다는 거죠. 마지막 발악을 하는 건데, 판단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댓글 부대까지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고, 정신도 못 차리는 것 같고, 판단력도 이제 아예 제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오늘 체포할 줄 알았는데 내일 체포하려고 하나 봐요. 혹시 모르니까 특공대하고 경찰 특공대하고 장갑차는 끌고 가야 할 것 같은데, 특공대하고 장갑차는 끌고 가야 할 것 같은데, 만에 하나 최악의 상황을 가정했을 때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또 헛소리 좀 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